자, 이번 시간에는 그럼 이제 장모님께서 또 이제 한국인에 대해서 느끼신 점, 또 일본 어르신께서 한국인에 대해서 느낀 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응. 네. 음, 음. 네.
私たち 年代の人。
한국인에 대해서.
음.
うんうんうんう ん。
아, 엄마 또래의 한국 여성에 대해서 느낀 점이 있대요.
아, 아시는 분이 있으세요?
知り合いがいるんですかって。
いいえ。
違う。
<laughs>
여기서
う んうん。
아, 여기서?
목격한 그런
아, 보신
あの
분들이겠지.
것.
ね、
응.
愛情があるよね。人に接する愛情。
아,
上辺だけじゃなくてさ、こうしたらいい、ああしたらいいってちゃんと 教えてくれる。
아, 그렇게 하면 돼. 이렇게 조언 같은 거.
初 対面なのに。
아, 처음 보는 사이인데도 그런 조언 같은 거.
うん。そういった風な人も結構、結構いらっしゃ るの。
거기에서 사랑을 느꼈어.
うん。
저번에 목욕탕에서 아마 목욕한
うんうん。
음,
うん。
온센데네 見かけた人やろ。
うん、そうそうそう。うん。まだ赤ちゃんやってんの、弟が。
그 목욕탕 같이 갔는데 둘째가 계속 울었어요.
うん。日本人は、日本人の悪いこと言うわけじゃないよ。
음,
日本なんです。 <laughs> 日本人はね、そういったふうな時も、あーって言って、スッと行くの。
음,
あー、なんで泣いてるかいしたいの。
아, そうそうそう、상관 안 하려고 하는 게 좀 있어서,
う ん。でもね、韓国の、女性は ね、うん、こうしたら、こうしたら泣きやまんよ。
그런데도 한국 사람은,
これ、熱い、熱いのお湯が、とかって、うん、うん。
음, 아, 그 물이 좀 뜨거운 거 아니야? 뭐 이러면서 처음 보는 사이인데도 이렇게 하면 안 울지 않을까?
そうそう、そういったふ うなのをね、言ってくれたりする。
뭐 이런 것도 말씀해 주셨어요.
음.
그런 걸 엄마가 보셨을 때, 아, 그렇게 정이 깊고 사랑이 있구나라고 느끼셨대요.
うん、うん。そういったふうなところがね、そう温かいなと思 ったよ。
それを感じたっちゃろ。うん。아, 너무 따뜻하다고 느꼈어요.
그리고 그냥 아무 것도 아닌데도 일본 사람은 그게 특별해 보이는가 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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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日本人にとっては特別な感じがするんだろうと思います。
うんうんうん。
좀 일본은 오히려 더 정이 없는 거 아닌가라는
うん。
아, そ う、うん。
생각을 할 수도 있겠네요.
上辺だけ。
아, 되게 일본은 겉으로만 약간 그렇게 보이게 하는 게 약간 있어.
うん。うん。と りあえず、あーって言うと、あ、かわいいねとかなんたら、あー、大丈夫みたいなこと言うけど、
아, 이쁘다라고는 하는데, 괜찮아라고는 하는데 도와주진 않고, 막상 도와주진 않고,
韓国のね、女性は ね、深く、
아,
어, 한국 여성들은 막 깊게 들어와서 도와줘요.
深いとこまで行くの。うん。
아, 진짜.
そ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이왕 이렇게 말
聞きたいことがあるんですけ ど、
う。
나온
うん。
うん。
김에, 제가 보기에는 어머님이 예를 들어서 뭐, 와이프 오빠도 있고, 와이프도 있고, 동생도 있고, 이렇게 키워주시고, 똑같이 그 자녀를 소중히 여기는 거를 봤어.
어, 그래?
그렇게 말씀해 줘.
그래?
아, 해봐, 해봐.
<laughs> お母さんが3人育ててきたやん。
うんうんうん。
で、平等に育ててきたんだなっていうのを見て感じたと。
うん。あ、本当に。
うんうん。
うん。
근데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あ、私そうよ。
あ、ちょっと待って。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똑같이 사랑하고 해주는데 왜 한국보다 일본은 조금 더 차갑게 느껴지고 왜 부모님에 대한 효도나 이게 없을까?
うんうん。아.
그게 저는 이제 궁금했거든요, 개인적으로.
네, と。
うん、態度はね、示さんけど、まあまあ、そんなに冷たい人ではない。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向こうみたいに愛情表現は多分下手。
대체적으로 일본은
うん。
うん。
왜 그렇게 조금 이제
う ん。
うん。
성인이 됐잖아요, 자식이.
うん。
그러고 나서 분가하거나 따로 살거나 결혼을 하면은
うん。ああ、だけど大人になったら、日本で大人になったら、ほら、一人暮らしするやん、すぐ子供がさ、家から出て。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조금 내가 보기에는 우리나라보다
せんと。
そう、そういう
끈끈한 정이 약한 것 같다,
うん。
姿を見たときに、あ、
한국보다.
うん。
韓国よりもちょっとなんか家族愛がないのかなって感じると。
ああ、うん。
왜냐면 일본은 혼자 사는 노인도 많고 자식이 찾지 않는 이제 어른들이 많잖아.
韓国の人たちはね、家族を本当に大事にしてるなっていうのを、
한국인들은 가족을 정말
네, 그래서
例えばよ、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같다.
이거는 저도 네, 네, <laughs>
あ の、うん。
喧嘩せんよ。
お <laughs> ね、なんか食事に連れてってもらったりするやん。
うんうんうん。
いや、例えば焼肉とかさ。
여기서, ここで。ああ、はいはいはい。
でね、日本人はね、一つのテーブルがね、個室みたいに高いと、壁が。はい、ここテーブルとするよ。
はいはいはい。
だから囲まれと感じがせん。要はその韓国は、ファーンってね、見えるんよ、向こうまで。
はい、
必ずね、私が感じたのは、夫婦がいて、子供がいて、おじいちゃんおばあちゃん、必ずいる。
うん。ああ、なるほど
はい、
うん。
ね。
そして、
そうですね。
あ
旦那さんが焼肉を焼く。
맞아요.
<laughs> 男の人がね、焼肉。
그러니까
あ。꼭 남자가 고기를 굽는다.
아니 예전에 친구가 왔었잖아.
うん。
친구 엄마하고 친구 이모도 온 적이 있었잖아.
음. 아, 일본에서?
우리 저기 살 때.
응, 응, 응.
그럴 때 우리 거기 샤브샤브 먹으러 갔을 때도 그때 친구 어머니가 쭉 주위를 둘러봤는데 전부 다 가족하고 있는 거를 봤잖아.
아, 그, 夏目の友達が来たことあるんよ。で、
うん。
세 분이서 오셨을 때.
その時のその おばさんが言ったのが、ここは家族連れが多いねって言いちゃったんよ。
うんうん。うんうん。こう
そうそう。
그래서
見渡せるけんさ、わ、あそこも、あそこも、
うん。
그렇게 가족을
うん。
うん。
생각하는 게 약한 것 같아, 일본이.
あ、だけど、
あ、韓国人からしてみたら、薄く感じると 思う。
한국 사람 봤을 때는
うん。
어.
그렇게 약하게 느낄 수도 있어.
うん。
가족 애 같은 거는.
드라마나 영화나 뉴스를 볼 때도 노인의 고독사도 많고,
うんうん。
일본에서? 아, ニュースとか見ても、
어,
うんうん。
ドラマとか見ても、老人、お年寄りの孤独
うん。
또 찾지
死が多いような気がする。
そう。それそれ。
않더라고, 어른을.
어른을あ、だけん、両親やん。
음,
うん。
親やん。
うん。
だけん、子供が親をこう、訪ねたりせんような気がするって。
うんうん。それはちょっとわからんけどね。わからんけ
그건 잘 모르겠지만,
도대체 일본하고 뭐가 다르기에 우리나라는 그래도 뭐가 이게 먹고 싶은 게 있으면은 아 이거 우리 뭐 아버지 우리 어머니 한번 드릴까 우리 엄마 드릴까 이런 생각도 하는데 일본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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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이제 일본에 일본 남자고 일본 여자야. 그럼 거기서 결혼을 했어.
음.
그러면은 부모님보다는 그냥 우리 일단 우리 가족만 우선인 것 같은 느낌을 어 봤다 이거지.
일본에서? 음. 日本では結婚したらもううちの家庭。
うんうんうんうん
だけどここでは結婚しても、まず両親のことも一緒に含めて考えたりする文化があるんや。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例えば、あこれ美味しいってなったら、うちのお父さんお母さんにも食べさせてあげたいって買って帰ったりとかするわけよ。
うんうんうん
だけど同じように子供を育ててきようのに、なんでこんなに違うのかっていう。
うんうん。なるほど。ああ、そこら辺がね。
예, それが네,
うんうん。
そ
일본 문화에 대한 책도 많이 공부하고 뭐 뭐
あ、だけど日本についてのそういう文化についての本も読んできたけど、
う。うんうん
뭐 인터넷도 많이 보고 했는데도 아직까지 모르겠어.
ネットでも見たけど、まだまだちょっとわからん部分って
왜? 어, 음.
それ多分わからんと思う、一緒。
理解が。
아, 어머님도 모르시고.
うん、一緒。
日本、 <laughs> 日本とそこら辺がね、違うっちゃろうと思うよ。
그건 아마
私 ね、アジアは全部一緒かなと思っとったの、本当に。
일본하고 너무 다르기 때문에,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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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そしたらさ、本当ね、韓国の人って温かいよ、ものすごく。 街で見かけたけどさ、
여기 와서.
네.
お母さんが娘を大事大 事に。
아, そうそう、見たね、昨日ね、昨日ね。
ね。
어제도 봤는데, 어떤 엄마가 초등학생 정도 되는 딸이었는데, 이렇게 엄청 밀착하고 다니더라고.
うん、うん、うん、うん。それ当たり前やろ。
그러고 보시고, 그게 당연한 거지.
안아주고 걸어가지.
아, 그래서
ね。
<laughs>
엄마가 그 딱 봤을 때 나한테 말하더라고.
うん、うん、
여기는 정말
음,
う ん。
따뜻하고 항상 밀착하고 다니는 것 같다.
아.
근데 그래서 だけどさ、今してみるってぎこちなかったもんね。막상
してみるやけん。
엄마랑 내가 하려고 하잖아?
してみるって聞かないから。
너무 어색한 거야.
<laughs> 안 해봤으니까.
못해, 못하겠어. 어, 못해, 못하겠어. できん、絶対. 우리 엄마랑 하는 것보다 여기 어머님하고 하는 게 더
う ん、
그러니까 그게 일본은,
자연스럽고.
うん。
그러니까 눈에 見えない
그 정도로 문화가.
うん。
壁が
そうね、
ああ、そうそう、
あると思います。
壁があるね。
見えない
그러니까
うん。
壁って言うもんね。
なんかあるよ、ここね。
가족 でもはい。
なんかあるね。
그러니까 가족 그러니까 이제 가까운 사이에도 뭔가 눈에 보이지 않는 벽이 있어요.
見えるかもしれん。맞아, 맞아.
왜 이렇게 살까?
맞아, 맞아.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지.
うん、うん。
엄마가 아까 그거는 평생 이해 못할 것 같다 하셨는데, 그걸 진짜 평생
아,
多分、文化の違い なんよね、きっとね。
이해 못할 것 같아. 아마 이거는 문화 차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
うん、多分ね。
개인주의도 심하고, 일본은.
うん。
그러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어머님이 성인이 된 자녀한테 야 보고 싶다. 날 보러 안, 우리 보러 안 오냐라는 말씀 안 하시는지.
아, 물어보자. 어. だけどさ、大人になったやん、みんなうちらさ、会いたい時あるやん、お兄ちゃんでも大輝でもさ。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さ、会いたいけん、会いにお家来てって会いたいって
보러 지금 올래? 이번 주에
うんうんうん。
言える？
私が
うん、うん。大輝とかお兄ちゃんに会いたいって。
会いたいって言えんね。
うん。
응.
会いたいなら、なんか理由をつけないかん。ね。
아, なるほどね.
이유가 있어야 돼?
例えばご飯食べにおいでとかさ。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보고 싶다는 직설적인 말 못해도 예를 들어 밥 먹으러 와 그거는 보고 싶다는 뜻으로 말하는 거야.
うん、うん、うん、
그리고 그건, 아, 그건 하시네, 그래도.
뭔가 무언가 이유를 그 붙여서 해야 돼.
어,
う ん。
직설적으로 보고 싶다는 말을 못 해.
会いたいだけじゃね、会わんと思う。
ちょっと恥ずかしい。なんそれ。